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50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장이 끝나고 한 20분 정도 지났는데요. 일단은 단일가 가기 전에 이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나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주도주격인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삼성 SDI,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L&F 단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이렇게 지지 구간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지금 반등이 그래도 조금 나오는 듯 했어요. 하지만 역시나 지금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흐름이 좀 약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좀 흐름이 약한 데에는 역시 이유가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뉴스에 나왔던 대로 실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3분기 실적이 오늘 나왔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1.4억 밖에 안 됩니다. 지금 동기 대비해서 전년 동기 97.6% 감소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실적에 비해서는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진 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이 정도 실적이라면 사실은 장대 음봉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이런 흐름이거든요. 근데 주가를 딱 보시면은 지금 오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내렸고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이런 실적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음봉 도지로 마감을 하면서 무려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자, 이렇다면은 실적은 사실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예상이 된 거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 정도는 그래, 이 정도 나오겠지 라고 하면서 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도의 매물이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흔들림이 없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주도주들이 또 많이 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주도주 단에서 같이 또 이렇게 좀 덕을 좀 많이 봤다, 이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실적은 나올 만큼 나왔고 안 좋은 이슈들은 다 나왔다고 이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적 이 시즌에 실적이 안 좋게 나온 것보다 더 악재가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2차전지 단에서 역시나 이 캐즘에 대한 이슈, 2차전지 전기차 판매에 대한 이런 캐즘에 대한 이슈가 좀 많이 있었고, 그리고 대신에 그래도 23분기 연속 흑자 기조는 유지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코스모 신소재는 실적을 내는 데에는 굉장히 독보적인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지금 주도주가 뭐죠, 여러분들? 반도체잖아요. 반도체 AI 이런 관련주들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인공지능 AI 서버 및 전장산업 성장에 따른 MLCC, 적층 세라믹 콘덴서, 요 소재도 어떻게 보면은 코스모 신소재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시장에서 좀 감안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주도 섹터격인 2차전지 회복세하고 MLCC, 이형필름 확대에 대한 향후 실적이 좀 뚜렷해진다. 요게 지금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미 지금 나올 만큼 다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적자는 아니고 흑자지만 무려 지금 97.9%가 감소가 됐고, 지금 닥트를 보여드리면, 자, 전자공시입니다. 보시면 잠정 실적 공시를 했어요. 요 내용을 딱 보시면은 여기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1억 3,500만 원 보이시죠, 여러분들? 당해. 그리고 지금 영업이익단이 97.9%로 감소 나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당해 실적은 좀 뭐 적자 전환했다고 하지만 일단 영업이익단에서는 지금 흑자를 연속으로 기록하고 있고, 여기 뉴스 보시면 똑같이 요 내용입니다. 요게 바로 나왔던 내용이 바로 요겁니다. 여기 그래도 동계 업종에서 23분기 연속 흑자, 요 내용이 이제 포인트인데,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지금 이렇게 아까 말했던 이영필름, MLCC 요런 것도 한몫 좀 했다고 봐요. 더 많이 빠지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코스모 신소재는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겠지만 주력으로 지금 고객사 자체가 삼성 SDI입니다. 근데 삼성 SDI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목표가를 또 상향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삼성 SDI 적자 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목표가 상향했습니다. 왜? ESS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삼성 SDI 단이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가질 수 있다면 코스모 신소재도 물론 지금 영업이익단이 굉장히 안 좋지만 지금 다음 분기에서는 더 좋은 실적을 낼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조심스러운 예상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 지금 가동률 자체를 지금 연말까지는 30% 정도의 가동률을 이제 끌어올릴 거고, 내년에는 지금 최대 하반기에는 8, 90%까지 가동률을 올리겠다는 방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실적이 오히려 나쁘게 나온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실적은 이보다는 좋을 거니까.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뭐 이렇게 흑자라든지 뭐 이런 이슈들이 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보시고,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히 주요 고객사, 핵심 고객사가 바로 삼성 SDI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삼성 SDI가 실적이 나쁘게 나오고 이런 부분이 코스모 신소재도 영향이 있었고, 그럼으로써 오늘 이런 실적을 발표했다. 이렇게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자, 이제부터가 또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지만 지금 보시면은 저번에 상승의 원동력이 여기가 뭐죠, 여러분들? 여기 탄산 리튬 가격이었잖아요. 그 탄산 리튬 가격 플러스 ESS인데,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탄산 리튬 가격이 제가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지금 가격권이 굉장히 또 좋게 지금 고점 대비 내려갔지만 다시 한번 저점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런 고무적인 굉장히 좋은 흐름들, 그리고 이제는 조금 가격권이 안정된 이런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는 재고자산 재평가 이런 부분에서도 지금 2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탄산 리튬 가격의 상승이 나중에는 실적으로도 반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또한 한번 우리가 한번 감안해 보자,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뉴스를 계속 계속 보더라도 2차전지가 바닥을 찍고 지금 ESS단, 에너지 저장장치 단에서 계속 계속 이슈가 발생하는 거는 역시나 지금 엔비디아에서 쏘아 올린 이런 2차전지 ESS 인프라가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AI의 핵심 인프라를 에너지원을 여기 에너지 저장장치로 봤다. 이렇게 말이 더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ESS단은 더 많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부분에서 가장 이제 커다란 게 뭐예요, 여러분들? 가장 커다란 거는 2차전지 내에서 ESS단이 지금 전기차에서 손실난 거를 메꿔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세액 공제 같은 경우에도 ESS단은 남아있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여기서 ESS단이 왜 여기서 핵심적이냐 보시면은 미국에서 지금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지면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하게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거를 바로 미국에서는 태양광이라고 봤거든요. 여기 보시면 태양광을 봤어요. 근데 태양광이나 풍력발전 이런 신재생에너지는 에너지가 만들고 나서 저장이 안 되면 소멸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소멸되기 전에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래서 ESS가 이렇게 커다란 이슈가 좀 된 거고, 거기서 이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슈가 바로 엔비디아에서 ESS단을 말한 언급한 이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앞으로의 이런 방향성을 놓고 봤을 때 지금 데이터 센터 많이 만들어집니까? 안 만들어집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 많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많이 만들어지면 당연히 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ESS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이 실적 부분 자체가 좀 물론 지금 코스모신소재 안 좋긴 하지만, 그렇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23분기 연속 흑자에다가 그리고 지금의 이익폭이 작지만 앞으로 이익폭은 커질 수밖에 없다. 요게 이제 당연한 이제 시장에서의 지배적인 생각일 것 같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코스모신소재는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도 너무나 지금 올라왔던 구간들이 높기 때문에 조금은 짧게 대응을 지금 떨어지는 조정 구간이 보일 수밖에 없고, 요런 구간에서 제가 저번에 한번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렸던 구간이 바로 여기죠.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구독자 인증을 한번 받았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한번 받았고, 이 인증을 하신 분들에게 선물로 대응 전략을 하나씩 보내드렸어요. 문자로. 그래서 여기 인증하신 분들은 20% 넘는 수익을 한번 경험하셨고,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지금 보내드렸습니다. 자, 20일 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모 신소재가 여기 241선 이평선을 올라탔고 음봉으로 여기 내려꼰다지만 하단선 지금 지지라인들 만들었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올린 사람들의 물량은 나오지 않았다. 물량은 그대로 있다는 거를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고, 요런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20일 날 여기 오전에 10시에 요런 식으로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밴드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서 20% 정도의 이렇게 수익권을 충분히 얻어갈 수가 있었고, 제가 목표가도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6만 원 구간에 목표가를 또 설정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구간 보신 분들은 편안하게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제 유튜브 영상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지금 목표가 가격 대응 전략들 많이 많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저 문자가 나간 날의 영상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요 영상이에요. 숨고르기 후 대폭등 패턴 요거거든요. 요 영상이 나가고 나서 요게 저녁에 나갔죠. 그 전에 문자를 드리고 그 다음날 날아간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에서도 이렇게 힌트를 드리고, 만약에 이렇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면은 여기 구독자 거의 500명 됐습니다. 여러분들 조금씩 더 구독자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여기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뭐 비중 확대다, 저점이다, 아직 바닥이다 다 말씀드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 우리가 이렇게 제가 정확히 매수 사인을 드렸고, 요 구간 잡으신 분들은 6만 원 이상, 제가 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저항대 6만 원에서 10만 원 구간, 요 구간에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정리를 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목표가 정확히 1차 일단 사인 드렸고, 지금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요런 내용들을 더 많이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한번 받아보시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구독자 인증 어떻게 하냐, 너무 쉬워요. 잘 보시면은 영상 하단 보시면은 여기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구독자 인증하기가 있어요. 요걸 클릭하시면 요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그러면은 밑에다 제가 입력했기 때문에 여기 한번 클릭, 그리고 여기 전송 버튼 한번 클릭 한번 하시면은 인증이 끝납니다. 이렇게 인증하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여기 한번 클릭, 여기 전송을 클릭. 요게 좀 복잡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 상단 보시면은 여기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QR코드를 사진으로 찍습니다. 그럼 링크가 나와요. 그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지금 요 화면이 나와요. 요게 나오고, 요 화면에서 마찬가지로 여기 2번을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인증이 딱 됩니다. 네, 그러니까 구독자 인증은 이렇게 쉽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하기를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 제가 이렇게 대응 전략을 철저하게 해드리니까 이렇게 서비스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자 인증하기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전부 다 인증하기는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이렇게 한번 인증해 보시고 상세한 대응 전략들 한번 무료로 한번 받아가 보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계속 계속 코스모 신소재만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가격 전략에 대해서는 철저하고 세밀한 분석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가격들, 그리고 이제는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지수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이제 내려갈 때가 됐습니다. 조정을 볼 때마다 기존 종목들이 이제 조금씩 빠질 거예요. 그렇다면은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로 이제 음봉단으로 조정을 보이는 구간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추가 매수 자리가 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추가 매수 자리나 대응 전략들 이렇게 받아보실 분들, 그리고 빨리 추가 매수해서 나와 보실 분들, 이런 분들은 이렇게 구독자 인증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구독자 인증 이벤트하고 문자를 한 번씩 받아가 보시는 전략도 좋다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너무나 쉬운 인증이니까 여기 한번 클릭, 여기 한번 클릭해서 인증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앞으로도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대응 전략을 역시나 추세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도 마지막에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세였습니다.